아, 육십일 번부터 합니다. 오늘은 신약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인자의 살과 인자의 피입니다. 인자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인데요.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인류의 죄를 대속하셨기 때문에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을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신의 아들, 신이면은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 그래서 인자의 살과 인자의 피. 그렇다고 해서 살과 피를 먹는 건 아닙니다. <laughs> 진짜로 살과 피를 먹으면 안 되죠. 상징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몸과 예수님의 피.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을 하죠. 성찬식을 어, 하게 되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기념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성찬식 할 때 보면 성찬보가 이렇게 덮여 있고 빨간색으로 나를 기념하라라고 쓰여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기념하는 것이 되어진다라는 것. 그래서 영생을 얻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었다라는 것. 다음 육십이 번 시작. <clears throat> 아멘. 보통 이제 우리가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죠. 목이 마르면 물을 마시는데 요즘에 그 물 대신에 차 이런 것들을 많이 마셔서 어, 좀 안 좋은 영향도 있습니다. 차를 많이 마시면 물도 많이 마셔야 돼요. 커피나 이런 것들, 음료수를 마시면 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 마, 마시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거만 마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물도 마셔야 한다라는 거고요. 목이 마르면 이 영생, 영혼에 대한 의미죠. 몸에 대한 의미가 아니라 영혼에 대한 의미. 그래서 영혼의 갈급함, 갈급함이 있으면 어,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말씀을 안 읽으면 밥을 안 먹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우리는 매일 매일같이 말씀을 보내드리잖아요. 그러면 그 말씀을 하루 그것만 읽고 시작해도 상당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읽는데 뭐 얼마 안 걸리니까. 그래서 말씀을 항상 읽고, 어, 말씀은 영원히 흘러나오는 물이다. 멈추지 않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 말씀을 따라 살아가려고 하면 언제든지, 요즘에는 되게 좋잖아요. 휴대폰에 다 있으니까. 휴대폰에 다 있으니까. 요즘에 그 통신사 해킹 사건으로 인해서 <laughs> 뭐 이래라 저래라 말들이 많은데, 근데 조심하긴 해야 되겠죠. 조심해야 돼. 이게 뭐 조심할 수도 없어요. 이제는 복불복인데 아, 문제가 없이 잘 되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인터넷 유튜브에 올려놨는데 그거 이, 이것저것 다 해보는 거죠. 아, 그런 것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 육십삼 번.
시작. 실로암 못. 예, 실로암이라는 연못가에 가서 그 눈을 씻으라고 하는데, 예수님께서 그 만지면서 치료하시는 경우들이 있고 그냥 말씀으로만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아, 특히 이게 맹인들에게는 꼭 <laughs> 흙을 뭐 여기다가 바르고 가라 그래요. 거기까지 가서 씻으라 그래요. 아니, 제일 가기 힘든 사람들이잖아요. 물론 이제 못 걷는 사람들, 못 걷는 사람들은 걸어가라고 얘기 안 하실 테니까. 또, 아니 굳이 왜 그러실까? <laughs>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진흙을 이길 때도 뭐 침 뱉어서 진흙을 이기시거든요. 더럽게. 그래서 아, 이제 믿음을 보시는 거겠죠. 믿음을 보시는 그런 건데, 얼마나 이게 그 이슈가 되겠어요. 눈에 여기다 진흙 붙이고 실로암못까지 가야 되잖아. 더듬더듬면서 진흙 붙이고 가면 사람들이 볼 때, 아, 정말 이게 그렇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라고 하시면 이분들은 어떻게 다 갑니다. 가요. 아니 왜 그러냐고 할 법도 한데 가죠. 왜? 눈이 뜨는 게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니까. 그렇잖아요. 예, 간절함이 있어요. 근데 간절함이 있어야 그러한 것들에 대한 해결이 회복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을 음, 기억하는 것이 필요하고요. 간절함은 항상 우리의 아, 삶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것을 기억하시고요. 다음 시작. 아멘. 어, 당시에는 이제 간음한 사람들이 있으면 둘 다 돌로 쳐서 죽이는 거예요. 남자든 여자든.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여자만일 것 같은데 아니에요. 법적으로 간음한, 우리나라는 간통죄가 없어졌죠. 요즘 우리나라는 간통죄가 없어졌는데, 어, 하여튼 뭐 이게 법을 정하시는 분들이 판결 <laughs> 그런 거니까 찔리셔서 그런데 하여튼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런 것들이 있는데, 당시에는 남자하고 여자하고 둘 다 돌로 쳐서 죽이는 거예요. 그게 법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이 계실 때에 사람들이 여자만 데리고 옵니다. 원래는 누구 둘 다 데리고 와야 돼요. 남자고 여자고. 왜냐면 간통죄는 현장에서, 현장범이잖아요. 현장에서 걸리면 둘 다 걸렸을 거 아니에요. 남자랑 여자가 둘 다 같이 걸렸을 텐데 여자만 데리고 와. 근데 여자가 부인하는 거 아니면 분명히 간음한 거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남자는 어디 갔어? 남자는 보내준 거죠. 도망간 게 아니라 남자는 보내주고 여자만 데리고 온 거예요. 그러면 목적이 있는 거죠. 예수님에게 여자만 데리고 온 목적은 뭐냐? 예수님에게 돌로 쳐, 이, 이 여인을 원래 법에, 근데 항상 얘기할 때 모세율법이라고 얘기를 해요. 원래 하나님의 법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법인데 꼭 모세율법이라고. 모세의 전통, 모세의 유전, 모세의 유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아, 그 율법에 보면 간음하면 돌로 쳐 죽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럼 생각해보세요. 아니, 법에 그래서 너희들이 돌로 쳐서 죽이는 게 그러면 그냥 하면 되잖아요. 근데 데리고 온 이유는 뭐야? 예수님을 어렵게 하겠다, 난처하게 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 돌로 쳐서 죽여 그러면 어떻게 돼? 맨날 사랑 사랑 <laughs> 사랑 사랑 하시는 분인데 어떻게? 이건 아이 사랑 얘기하더만 뭐 자비도 없네 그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돌로 쳐서 죽이지 말라 그러면 어? 법을 어기네? 율법을 어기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빠져나갈 구멍이 없어요. 애초에 빠져나갈 구멍이 없게 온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대단하신 거죠. 예수님이 땅에다 글을 막 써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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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써요. 이렇게 쭉 쓰고 예수님께서 야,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쳐서 죽여 그래요. 돌로 쳐서 죽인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다 가요. 사람들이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썼느냐? <laughs> 요거 근데 많은 말들이 있는데 예수님 뭐라고 썼을까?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러면 사랑하라 뭐 이런 얘기도 있을 텐데 전통적으로 이제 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앞에 있었던 사람들 있잖아요. 앞에 있었던 사람. 그 사람의 죄를 쓰는 거예요. 원래 성경의 십계명에 있는 이 법들이요, 대부분은 다 죽이라는 거거든요. <laughs> 간음을 하든 거짓말을 하든 도둑질을 하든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나 예수님께서 다 바닥에 쓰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만만한 건 죄밖에 없으니까 우리 이 이모군 뭐, 뭔, 뭔 죄, 언, 몇, 몇, 뭐 이렇게 이, 이 죄를 지었다. 그걸 쓰는 거야, 바닥에. <laughs> 만약에 그러면 이게 그냥 죄가 아니라 사람들이 볼 때 정말 심각한 죄인 거예요. 근데 딱 쓰면 어떻게 그 사람이 거기 그 자리에 있을 수 있겠어? 없어요? 없어요. 그냥 다 사라지는 거예요. 아마도 제사장부터 썼을 걸이라는 생각을 많이 하던데, 바리새인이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글을 쓰고 야, 너희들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이게 우문현답이라고 하죠. 우문현답. 어리석은 질문에 현명한 답변. 예수님께서 그러면 법도 어기지 않았어요. 그렇죠. 돌로 쳐서 죽이는 거 하라 그랬잖아. 돌로 쳐서 죽이라. 그랬을 때 그 사람들이 돌로 쳐서 죽일 수 있는 상황이 안 됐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너희가 남에게 돌을 던질 수 있는 사람이냐인 거예요. 너희가 이 여인에게 돌을 던져서 죽일 수 있는 그런 상태냐? 그걸 뭐 하시는 거, 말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대부분은 그거예요. 자기도 죄를 짓고 저 사람도 죄를 지어요. 그러면 자기의 죄는 덮는 거죠. 그걸 보통 뭐라 그래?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이거잖아요. 똑같은 불륜인데. 이런 식인 거죠. 쉽게 얘기하면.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법을 이용해 먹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법은 이용하는 게 아니에요. 보고 하지 말도록 해야 한다. 그럼 만약에 내가 죄를 졌다면 회개하고 용서함을 구하는 것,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에게 야, 돌 던질 자 있냐? 없다고. 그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노니 가라. 그리고 다시는 죄를, 이와 같은 죄를 짓지 말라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마 이 여인은 죄를 짓지 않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까 그 놔준 그 남자는 또 죄를 졌겠죠. 아마도 그랬을 건데 하여튼 그렇다라는 것. 어떻게 보면 예수님에게 끌려온 것이 이 여인에게는 은혜가 된 거죠. 은혜가 된 거죠. 아니면 어떻게 보면 진짜 돌로 쳐서 죽임을 당해야 하는 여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만나서 살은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변하게 되는 거예요. 역사가 바뀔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 육십오 번 시작. 아멘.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법이 있으면 자유가 아니라 보통 구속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렇죠. 법을 집행하고 이러면 그게 불편하잖아요. 법을 지켜야 되니까. 그런데 이 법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더 나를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유롭게. 왜? 모르면, 그런데 만약에 생각해보세요. 빨간불이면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안 가야죠. 그럼 애초에 불이 빨간불이면 갈 생각을 안 하면 되잖아요. 애매한 게 뭐야? 노란불이 애매해. 뭐야? 황색. 황색불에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laughs> 애매하잖아. 차라리 파란, 초록, 초록색 불이거나 빨간 불이면 아주 확실한데 애매하게 황색 불이 이게 문제잖아요. 그래서 뭐 옛날에 법원에서 황색 불로 바뀌면 절대로 그러면 안 돼. 그래가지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냥 중간에 서. <laughs> 중간에 섰다가 사고 많이 났잖아요. 얼마 전에 더. 그래가지고 원래 황색불에는 법에는 멈추라고 되어 있는 게 맞죠. 그렇잖아요. 황색불은 원래 보면 멈춰야 됩니다. 만 차가 그냥 멈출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가다가 그냥 확 멈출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지난번 작년에 크리스마스 이브 날 사고 났는데 다, 이거 팍 들어왔는데 제가 발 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발, 발, 결국에는 어 근데 어떻게 보면 부딪힌 게 다행이야. 부딪혔으니까 보상이라도 받았지. 안 부딪혔으면 아니 차는 고장 안 났고 제 몸이 <laughs> 똑같이 고장 났을 텐데. 왜냐면 급정거했잖아요. 그러니까 와, 어떻게 보면 부딪힌 게 다행이, 부딪히면 보상을 받았으니까 여러 가지. 그러니까 왜냐면 부딪히지 않아도 원래 다치긴 하는 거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면 안, 만약에 부딪히지 않았으면 그냥 넘어갔을 거예요, 아마 제가. 저는 백 퍼센트?
그죠? 뭐 안 부딪혔는데 뭐 그리고 그냥 조심하세요 그랬을 거예요, 제 성격상. 근데 부딪혔으니까 보상을 받았죠. 못 멈춥니다. 바로 못 멈춘다고 차가. 그래서 원래 법에도 뭐 시속 몇에서는 몇 가지는 받을 수밖에 없다, 뭐 그런 것들이 되어졌는데, 그러니까 법이 정확하게 인지가 되어 있으면 그것을 통해서 더 자유로울 수 있어요, 애초에. 근데 이게 애매해버리면 말도 많고 탈도 많죠. 그래서 진리라는 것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진리가 있기 때문에 진리라는 정확한 말씀이 딱 있으면 우리가 그것을 그냥 지키려고 하면 되거든요. 만약에 못 지키면 용서함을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진리는 나를 구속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자유롭게 하는 거다. 율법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는 너희들이 이 죄에 대해서 자유로우라고 주신 거거든요. 근데 자꾸 그걸 어떻게 악용하는 사례가 발생을 해요. 악용하는 사례. 그러니까 악용하는 사례가 발생을 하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사법의, 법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니 똑같은 상황이 똑같은 사건인데 똑같은 답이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고요. 그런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야, 이거 뭐 어떡하지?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들이 이긴다, 뭐 그런 얘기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좋은 변호사 쓰면 이긴다. 그러면 좋은 변호사 못 쓰는 사람은 진다는 얘기잖아요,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아, 이러한 일들은 좀 우리나라에선 좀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공정한 심판이 있었으면 좋겠다. 돈으로 해결하는 게 아니라 정말 공정했으면 좋겠습니다. 판사님들, <laughs> 검사님들 마찬가지로. 하여튼 그렇다라는 거고요. 다음 육십육 번 시작. 아멘. 이게 쭉 따라 나온 게 이제 너희는 가지니 이잖아요. 너희는 가지, 우리는 가지. 아, 아버지 하나님은 농부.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무를 키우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키우시는 겁니다. 물 주고 뭐 햇빛 주고 물, 물 비를 내리시고 햇빛을 주고 뭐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포도나무예요. 우리는 뭐라고요? 가지. 가지가 할 수 있는 일은 뭐? 가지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가지는 아무 일도 못합니다. 붙어 있는 거? 사실 붙어 있는 것도 내가 붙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붙어 있는 거지. 가지가 야 오늘은 기분 좋으니까 내가 떨어져 있을까? 기분 안 좋으니까 떨어져 있을까? 그러다가 아 오늘은 기분 좋으니까 붙어야지. 이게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잘 좋을 때마다 이런 것들 다 주시고 그런 것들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없어요.
그냥 그 자리에만 있으면 됩니다. 잘려, 잘림을 당하지만 않으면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가지치기 아시잖아요. 가지치기. 가지치기 잘라내면 어떻게 해? 떨어지면 끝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잘 붙어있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잘 유지하기만 하면 되죠. 내가 정말 썩은 가지 되지 않도록, 상한 가지 되지 않도록 그 정도만 하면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 예배 드리고 찬양하는 것, 이런 것들. 이게 되게 어려울 것 같지만 생각보다 어렵진 않습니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고요. 육십칠 번. 예, 시작. 베드로가 검으로 오른쪽 귀를 벤 사람은 누구입니까? 말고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잡혀 가실 때 그 군사들이 오죠. 군사들이 와서 잡는데 베드로가 <laughs> 칼을 빼서 휘둘렀어요. 칼을 빼서 휘둘렀는데 어디? 귀를 벤 거죠. 그래서 베드로는 그때 뭘 갖고 있었다? <laughs> 칼을 갖고 있었다. <laughs> 여러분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뭘 갖고 다녔다? 칼을 갖고 다녔다. <laughs> 왜? 왜 칼을 갖고 다녔지? 여러분 베드로는 원래 직업이 뭐예요? 어부예요. 군인도 아니고. 그냥 칼을 제대로 쓸 수 있는 사람도 아니야. 왜 칼을 갖고 다녔지? 아, 멋있어서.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이게 폼 나니까. <laughs> 예수님께서 야, 검으로, 검으로 승한 자는 검으로 망한다. 그러니까 야, 검을 빼서 이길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기는 게 이기는 게 아니야. 그래서 베드로가 검으로 오른쪽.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귀를 안 붙여줬으면 어떻게 해요? 베드로? 잡혀갔죠. <laughs> 베드로 잡혀갔죠. 예수님께서 이 사람 귀 붙여주고 그냥 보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마 베드로는 여기서 그냥 잡혀갔을 거야. 사, 사람의 몸을 해, 했으니까. 아, 귀를 잘랐잖아요. 그럼 법은 뭐예요? 이에는 인, 눈에는 눈. 그럼 누구? 베드로 귀 베야 되는. 그게 법이라니까요. 그러면 베드로 어떻게? 성화나 이런 데 나오면 베드로 귀 하나 없어야겠죠? <laughs> 베드로 나올 때마다 귀 하나 없어야 될 거야. 그러면 아 얼마 전에 그 새로운 교황님이 탄생하셨죠? 레오 십사 세인가? 예, 미국 추기경님이 교황님이 되셨는데 원래 초대 교황님이 누구야? 베드로잖아. <laughs> 베드로 이렇게 귀 없이 나타나야 되는데 <laughs> 어떻게 예수님이 붙여주셨어요. 그렇죠. 초대 교황이 원래 베드로거든요. 그래서 로마 거기에 성 베드로 성당에서 한 거잖아요. 베드로 성당.
아, 그렇다는 거예요. 그 카톨릭은 이런 교황님이 있어서 좋아. 십사억이라던데 카톨릭 신자가 십사억. 그래서 십사억의 그 최고, 이분들은 한번 되시면 돌아가실 때까지 교황님이세요. 이제부터 이제 되셨으니까 이제 돌아가실 때까지, 보통 선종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선종하실 때까지 교황이에요. 영, 영, 영 죽을 때까지. 그래서 그렇게 되는데 아마 그 성경에 나오는 도피성의 제사장들이 죽으면 이 사람들이 저거 하는 거 비슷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 우리 기독교에도 좀 그런 분들이 있었으면 아, 좋을려나 모르겠네. 우리, 아예 우리는 예수님 있나? 아, 거기도 예수님이 계시니까. 그런데 어, 기독교가 우리 교회, 개신교 정확히 하면 교회들이 힘이 없는 게 그거거든요. 이게 안 돼. 하나가 안 돼. 하나가 안 되니까 그게 너무 안타까운데, 하여튼 베드로, <laughs> 베드로, 베드로 사도가 첫, 초대 교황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는 초대 목사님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만약에 이거 안 붙여주셨으면 아마 귀 없으셨겠죠. 근데 예수님께서 붙여주십니다. 이 말고도 아마 후에 귀한 일을 감당했을 가능성이 크죠. 그 구레네 시몬처럼. 그 다음 시작. 히브리, 로마, 헬라어. 예. 예수님 십자가 달리실 때 위에 명패가 쓰였어요. 그게 이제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쓴 거죠. 그때 제사장들이 자칭, 자칭이라고 쓰라. 자기 혼자 스스로 왕이라고 하는. 근데 사실 빌라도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 왕으로 인정했습니다. 어? 내가 보니까 진짜 왕인데? 야, 니네 진짜 왕인데? 근데 사, 어떻게 해요? 너 그러면은 우리가 나라에 저거 신고해가지고 너 망하게 할 거야. 그래서 아, 그러면 나는 모르겠다. 그래서 빌라도가 손을 씻잖아요. 나는 이, 이 판결에 대해서 나는 깨끗하다. 그래가지고 손 씻고 그랬는데 그건 본인의 생각이고요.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울 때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렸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죽인 사람은 누구야? 본디오 빌라도로 우리가 고백을 하죠. 책임이 있다. 본인은 손 씻어서 책임이 없다고 그러지만 본디오 빌라도의 예수님 십자가 사건의 책임은 빌라도에게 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형은 본디오 빌라도만 허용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로마 총독. 로마의 총독인, 원래는 신성 모독죄 그러면 스데반 집사님을 돌로 쳐서 죽였듯이 그들이 아마 예수님을 돌로 쳐 죽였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래서 본디오 빌라도가 책임이 있다는 건데 기록된 언어가 히브리, 히브리어는 뭐 당연하고요. 로마어로 쓰였죠. 그리고 헬라어, 그리스어, 그리스어, 헬라어가 그리스어예요. 헬라어로 쓰였다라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 이거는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은 빌라도의 고백입니다.
빌라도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했던 뭐 그런 거겠죠. 다음 시작. 백오십삼 마리. 예, 일오삼, 일오삼 유명하죠. 모나미 볼펜 일오삼. 그래서 유명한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나중에 저가실 때 고향으로 다 돌아가서 고기를 잡잖아요. 고기를 잡을 때에 아, 못 잡아요. 그죠? 못 잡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던져라 그랬을 때 던지고 나서 잡은 게 백오십삼 마리예요. 백오십삼 마리의 의미가 뭐야? 없어요. 그냥 백오십삼 마리. <laughs> 그냥 의미는 뭐냐? 많이 잡았다? 이걸 굳이 해석할 필요 없어요. 일오삼? 일오삼이 뭐야? 없어요. <laughs> 의미 없어요. 그냥 일오삼은 뭐라고요? 많이 잡았다. 네, 많이 잡았다라는 거. 이걸 성경에서 굳이 해석할 필요가 없는 단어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걸 뭐 굳이 뭐 해가지고 뭐 이건 이지 해석이고, 그걸 누가 제일 누가 잘해? 신천지가 잘하죠. 신천지가 잘하죠. 네. 원래 교회에서는 딱히 그런, 제가 그래서 숫자나 이런 것들에 대한 해석들은 잘 안 하죠. 일부러 해석을 잘 안 합니다. 있긴 한데 학자들이 해석한 해석들이 있긴 한데 사실 그런 것들은 별로 큰 의미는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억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칠십 번 시작. 아겔다마 피밭입니다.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유다가 예수님 잡혀가는 걸 보고 상황을 봤잖아요. 상황을 봤는데 어? 자기가 생각했던 것하고 달랐던 것 같아요. 예수님을 뭐 예수님 그 뭐지 가룟 가룟유다를 뭐 열심당이라고 얘기하고 뭐 셀롯당이 하여튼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어떻게든 아, 팔아 팔면 예수님이 힘을 발휘를 해가지고 역전을 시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다. 그것이 이제 지배적이거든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그 팔아 넘길 때 받은 돈이 삼십 냥밖에 안 돼요. 은 삼십 냥. 은 삼십 냥은 노예거든요. 노예, 남자 노예 가격인데 예수님을 돈 때문에 팔았다면 은 삼십 냥에 팔진 않았을 거예요. 만약에 제가 만약에 그랬다면 아이, 아마 유다가 바보가 아닌 이상 은 삼십 팔진 않았을 거야. 예, 돈을, 돈이 목적이었다면. 왜냐면 예수님이 워낙 그 몸값이 높은 분이었기 때문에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받을 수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았어. 그렇지 않았던 이유가 예수님이 잡히면 뭔가 하실 줄 알았던 거죠. 왜냐, 힘이 있으시니까. 네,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해요? 그냥 끌려가. <laughs> 그냥 끌려가고 베드로가 막 뭔가 해보려고 그랬는데 야, 조용히 가만히 있어. 그리고 붙여주시고 본인이 이제 힘내가지고 와 그러면 다 죽을 텐데 그런 거 하나도 안 하시잖아요. 그리고 끌려가. 끌려가고 조롱당하고 막 채찍 받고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할 땐 와, 이거 뭔가 잘못됐다. 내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제사장들에게 가가지고 뭐해? 야, 이거 물으자.
아무래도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누군가 고소를, 고소 고발을 해야지 잡혀가는, 아무나 그냥 잡아갈 수는 없잖아요. 지금 법적으로 완벽하게 하려는 건데, 그래서 뭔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잡혀가야 되는데 죄가 없잖아요. 그리고 신, 신성 모독죄 이런 것들은요, 로마법하고는 전혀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로마의 왕들이 그냥 니들 알아서, 왜냐하면 이스라엘 나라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옛날에 건드렸다가 난리가 났었거든요, 옛날에. 그래 마카비 전쟁이라고 신구약 중간세에 그 마카비 전쟁이라고 그런 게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계속해다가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뭘 돼지 잡아가고 돼지 피 뿌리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그랬더니 뭐가? 지금으로 말하면 쿠데타가 일어난 거죠. <laughs> 쿠데타. 혁명이 일어난 거야. 이스라엘 목숨을 걸거든요, 거기에. 하나님의 전을 더럽히는 걸 볼, 보지를 못해. 그, 그리고 자기들이 더럽히긴 했는데 보지를 못해. 그래가지고 뭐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 총독, 로마에서 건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허락하는 거야. 야, 제사장을 니네들 마음대로 해. 성전 마음대로 해. 제사 마음대로 해. 그 대신에 뭐만 해? 세금만 내. 그게 인두세인데. 그래서 세금만 내. 그래가지고 세리들이 막 그러, 그렇게 한 거잖아요. 세금만 내면 우리가 너희들이 하고 싶은 건 다 해. 그랬는데 건들면 난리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허용을 해줬는데 가룟 유다가 아 이건 아닌가 싶, 아닌, 아니네? <laughs> 그래가지고 물르자 했는데 제사장들이 뭐 그걸 왜 물러요? 기회를 잡았는데 안 돼. 그러니까 가룟 유다가 어떻게 이 돈을 어떻게 해요? 던져버렸어요. 나, 나는 모른다. 그리고 나는 책임 없다. 그렇게 던져버렸는데 그 마음이 너무 부담이 많았겠죠. 그래서 어떻게? 목매서 죽습니다. 목매서 죽은 그 자리, 그 자리를 제사장들이 돈 주고 사요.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가룟 유다 무덤 만들고 거기 한 거예요. 거기시, 거기가 아겔다마. 그러니까 예수님을 팔았던 그 은 삼십, 그 은 삼십으로 땅을 산 거죠. 거기 제사장들이 사서 거기다가 무덤을 만들어준 거예요. 거기가 아겔다마. 그러니까 예수님 팔은 돈으로, 예수님 팔, 팔아 넘긴 돈으로 자기 무덤 자리를 만든 거죠. 결국에는 그렇게 됐다. 좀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가룟 유다가 조금만 더 참았으면, 조금만 더 참았으면 베드로가 고백을 하고 회개하여 돌아섰던 것처럼 아마 가룟 유다도 그렇게 했을 텐데 그것을 참지 못했어요. 아마 너무도 충격이 컸겠죠. 자기가 하, 하, 정말 내가 못할 짓을 했다라고 생각했을 텐데 하여튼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용서해 주실 텐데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가룟 유다는 나지 않은 것이 좋을 뻔했다. 너무 비극적인 삶으로 끝냈다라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에 대한 고백을 하신 거죠. 그렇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해 주시는 분이니까 우리가 혹시라도 잘못된 길을 걷고 잘못된 삶을 살아도요, 돌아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